습니다. 출발합니다. 서울 4경주 국산 5등급 암말들의 1200m 경주입니다. 2번 세명 레이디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안쪽에서 3번 드림스카이, 바깥쪽으로는 9번 원평광야 두 마리가 빠른 출발 보이면서 바깥쪽 9번 원평광야가 먼저 선두권 독차지합니다. 2위권 5번 뷰티원더풀, 안쪽에 3번 드림스카이가 3위, 외곽에서 8번 메타도 선두권 진입해 나오면서 3위까지 올라왔습니다. 3코너 접어들었습니다. 9번 원평광야, 바깥쪽 5번 뷰티원더풀, 여기에 8번 메타, 안쪽으로는 3번 드림스카이, 그 뒤에 6번 스페셜 포스가 5위로 따라갑니다. 중하위권에는 1번 글로리앤 아너와 7번 파티파워, 가장 뒤쪽으로 2번 세명 레이디와 4번 대륜시대가 뒤쫓으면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9번 원평광야 계속해서 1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여전히 2위는 5번 뷰티원더풀, 안쪽에 3번 드림스카이가 다시 3위로 올라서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안쪽 버티고 있는 9번 원평광야, 바깥쪽 치고 나오는 3번 드림스카이와 5번 뷰티원더풀 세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종반 선두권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안쪽 말을 넘어서는 바깥쪽에 3번 드림스카이, 여기에 5번 뷰티원더풀 두 마리 싸움, 다시 바깥쪽 걸음을 내는 5번 뷰티 원더풀이 역전에 성공합니다. 5번 뷰티 원더풀과 3번 드림스카이 두 마리 앞섰고 1번 글로리앤 아너가 한가운데 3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5번 뷰티원더풀 문정균 기수와 함께 암말 경주 그야말로 아름답게 뒷심에 성공하면서 마지막 여유있게 5번 뷰티 원더풀이 국산 5등급 4경주의 주인공이 됐습니다.